오늘 말씀은 시편 8편 1절부터 9절, 제목은 아름다운 주의 이름입니다. 시편 7편은 다윗이 대적으로부터 쫓기는 상황을 묘사했기에 다윗의 상태가 최악이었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앞장의 분위기와는 전혀 다릅니다. 하나님을 아름답게 찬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7편처럼 최악의 상황을 맞았을 때도 결론은 아름다웠죠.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함이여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내용의 전개는 그리 아름답지 않았습니다. 그에 반해 오늘 본문은 시작부터가 완전 새로움, 곧 all new라고 하겠습니다. 1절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좋은 일이 있으면 세상이 아름답게 보입니다. 화려한 무지개 색상 마냥 빛나고 아름답죠. 세상의 좋은 일도 그러하다면 영적으로 새롭게 되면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많은 분들의 간증을 통해 듣게 됩니다. 구원의 은혜를 체험한 후에 세상이 달라 보였다고 말입니다. 저도 고등학교 2학년 때 인격적으로 주님을 영접하자 정말로 세상이 새롭게 보였던 경험을 했습니다. 다윗이 어떤 상황에서 이런 고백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의 눈에 온 세상이 새롭게 보였고 그 모든 만물 속에서 창조주 하나님의 손길을 보았던 것입니다. 정확한 상황을 알 수는 없지만 대략 짐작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심이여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라는 내용입니다. 이 구절엔 대적과 원수와 보복자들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이 등장하죠. 이 둘의 관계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어른과 아이의 싸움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아이들에게도 죄성이 있지만 아이들이 대적과 원수와 보복자들이 되는 것은 일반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니 싸움이 되지 않는 상황이었는데 놀라운 결과가 있었다는 겁니다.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이 어른이요 대적과 원수와 보복자들에게 큰 권능으로 잠잠케 했기 때문입니다. 마치 청소년 다윗이 탁월한 장수 골리앗을 침몰시켰던 것처럼 말입니다. 다윗이 이런 상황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힘과 능력은 지금 찬양하고 있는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겁니다. 3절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아름다운 선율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복음 찬양으로도 유명한 그 가사가 바로 이 말씀입니다. 젖먹이와 같고 어린 아이와 같은 나를 통해 일하시고 역사하신 하나님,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할렐루야! 주의 은혜로 거듭난 백성들이라면 누구라도 이 찬양과 고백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계속해서 찬양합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셨으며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다고 말입니다. 이사야 41장 14절은 버러지 같은 야곱아라고 하셨습니다. 버러지는 벌레를 말합니다. 벌레를 통칭 곤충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나 벌레는 이미지가 나쁘죠. 해로운 곤충을 일반적으로 벌레라고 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죄인인 인생을 그대로 두면 해로운 벌레와 같은 존재로 추락하고 말 것입니다. 그런 자들을 선택해 주셨고 변화시켜 주셨으며 권능의 도구로 삼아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자신의 존재를 깨닫는 순간 이런 찬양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인 질서를 다윗은 깨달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하여 1절에서 고백했던 내용을 결론인 9절에서도 한 번 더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시작도 결론도 하나님께 있음을 말해주는 다윗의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임을 믿고 오늘도 이 고백을 지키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